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닥에 수직선 긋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현장에서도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요새는 레벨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많이 쓰는 방법은 아니지만 레벨기가 없을 때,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컴퍼스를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수직선을 그어야 되기 때문에 직선을 한 선을 그어 주셔야 돼요. 일단은 직선을 한 선 그어 주시고요. 이렇게 직선을 한 선 그어 주시고 내가 수직이 되는 선을, 그러니까 교차할 수 있는 교차점을 하나 찍어 주셔야 돼요. 내가 긋고 싶은 그 자리에 교차점을 하나 찍어 주세요. 저는 편의상 아무 점이나 찍을게요. 이 점에다 하겠습니다. 이 점에다가 수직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이때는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콤파스를 이용한 방법인데요. 방금 찍은 점을 기준으로 같은 폭으로 마킹 점을 하나씩 더 찍어 주셔야 돼요. 같은 폭으로 이 방금 찍은 점을 기준으로 양쪽에 같은 폭으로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. 저는 편의상 100으로 할게요. 자, 이제 양쪽에 100으로 같은 사이즈의 폭인 100으로 점을 채놨고요. 이제 콤파스를 이용해서 100보다 큰 폭으로 원호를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보십시오. 방금 마킹한 곳에 콤파스를 대시고 우리가 수직선을 그으려고 하는 점보다 큰 폭으로 원호를 그려주세요. 이렇게 그리고요. 이렇게 그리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 점과 이 점에 교차하는 부분, 여기를 다시 자를 대고 그어주시면 됩니다.
자, 보이시나요? 이렇게 되면 이 선과 이 선이 정확히 90도의 선이 만들어집니다. 이런 것은 현장에서 어떤 제품을 설치할 때 기둥을 세우잖아요. 기둥을 세울 때 정확하게 양쪽 네 코너, 네 곳을 90도로 만들 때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. 어디까지나 콤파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아주 큰 사이즈의 그런 사각형 테두리 기둥이 들어갈 자리는 만들기는 어렵고, 현장에서는 콤파스를 만들어 쓰기도 하는데, 일단은 그렇게 하더라도 콤파스는 최대한 2500 정도? 그 정도 크기의 사이즈만 콤파스로 한다 정도 생각을 하시고, 그 이외에는 더 큰 사이즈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90도를 잡는 방법이 더 많이 쓰입니다. 일단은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작은 수직선을 만들고 싶을 때, 작은 크기의 수직선을 만들고 싶을 때 간단하게 콤파스와 자를 이용해서 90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우리가 용접하시다 보면은 실제로 이런 작업을 할 경우가 좀 빈번히 생겨요. 현장에서 작업하시다 보면은 90도를 하고 싶은데 레벨기가 없다. 정확하게 맞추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? 이 콤파스를 가지고 현장 나가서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. 당연히 현장에는 맞춤형 콤파스가 있어요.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 콤파스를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거는 이런 사이즈는 최대 한 300? 300도 안 돼 보이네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이거보다 대형 콤파스를 만들어 쓸 수 있거든요. 이거보다 큰 대형 콤파스는 한 2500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. 물론 더 크게도 가능하지만 정확도라던가 아니면 콤파스의 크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이 방법 말고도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아시다시피 3, 4, 이런 식으로 거리를 재서 90도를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콤파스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줄자, 레벨기가 없을 때 줄자를 이용한 방법이 있거든요. 이 방법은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고요. 일단 오늘은 한 직선에서 내가 원하는 점에 수직선을 긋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